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국가부채가 이천이백 조고요. 에, 공무원 군인연금 에, 충당부채가 천백삼십팔 조입니다. 어, 절반을 훨씬 넘는 에, 이러한 금액이 공무원 군인연금 충당부채고요. 에, 우리나라의 공무원이 십일만 육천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무원 인건비가 연간 백조 원이라고 합니다. 에, 그래서 에, 지금 공무원 군인 연금 충당 부채가 천백삼십팔 조에 다다랐고요. 아주 심각한 정황에 에, 어, 봉착이 된 거죠. 국민 한 명이 이 공무원 군인들을 위하여 이천이백오만 원을 부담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이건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못했기 때문에 정치인들이 책임지게끔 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거대 양당을 반드시 심판해야 할 이유가 굉장히 많아요. 정당 보조금뿐만이 아니라 뭐 선거보조금, 선거보조금, 또 특활비, 특수활동비에 대한 구천팔백억, 그리고 정치를 잘못해가지고 공무원을 늘려놓고 지금 공무원 군인 연금 충당부채가 천백삼십팔 조, 이거 다 국민들에게 일 인당 이천이백오만 원씩 부담시키고 있는 것이죠. 이거 우리 국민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이 거대 양당끼리 쌈박질을 하고 국민의 민생을 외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계속해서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찍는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가부채 이천이백 조, 공무원 군인연금 충당부채 천백삼십팔 조, 국민 한 명당 이천이백오만 원 부담해야, 이러한 정황, 이거 우리 국민들이 목소리를 내서 정치권에서 책임지게끔 해야 합니다. 네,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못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어, 또 뭐 정피아, 정피아가 되고, 또 관료들, 관료들은 관피아가 돼서 끊임없이 자신들의 노후를 또 자신들의 은퇴 후를 어, 또 하나의 기득권이 되어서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절대 바닥으로 떨어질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자기들이 끊임없이 에, 그들을 서로 어, 도움을 주고 서로 끊임없이 지지하고 하면서 기득권의 굴레를 만들고 결국에는 국민들에게 이러한 큰 피해를 주고 있는 그러한 세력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크게 인지를 해야 합니다.